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어저께 공직자윤리법과 이해충돌 방지법 얘기했잖아요. 오늘은 부패방지법과 청탁금지법 볼 건데 사실 이 각각의 법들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그거 잘 정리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 부패방지법 내용부터 봅시다. 부패방지법은 아시겠지만 부패방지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입니다. 그래서 사실 약자로 줄일 때는 부패방지 권익위법이라고 얘기하죠. 권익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어서 부패방지 권익위법. 부패방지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 부패를 발생, 예방, 부패 규제를 하기 위한 법이고요. 그래서 이 법에 이런 내용들이 있죠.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 그 다음 국민감사청구제도, 내부고발자 보호제도, 이건 우리 어제 봤었던 문제의 선지에서도 봤던 내용이고요. 요거는 퇴직공직자 아닙니다. 비리를 저질러서 면직된 사람, 비위 면직자라고 표현합니다. 이들에 대한 취업 제한, 그 다음 마지막 공직자의 행동 강령 내용까지 지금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 관련된 내용은 아시겠지만 위원장이 한 명이고요. 위원이 열다섯 명입니다. 이들의 임기는 삼 년이고요. 그리고 일 차에 한해서 연임할 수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위원장과 부위원장은 국무총리가 제청해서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것도 기출선지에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임명권자 누구인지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했습니다. 위원장, 부위원장 이들은 어떻게 된다고? 자, 유튜브니까 여러분 돌려봐도 되지. 그죠? 네, 요거는 대, 어, 국무총리가 제청해서 대통령이 임명한다. 국무총리 제청, 대통령 임명. 이런 것들은 계속 볼 때마다 한 번씩 정리해서 파악해 주시면 여러분이 나중에 암기 부담을 좀 줄일 수 있죠. 그래서 고충 처리, 고충민원 처리하죠. 부패방지 행정심판하고 그다음 지방자치단체는 국민권익위원회와 유사한 시민고충처리위원회를 둔다. 사실 이것도 부패방지법에 그 내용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파악해 주셔야 하고, 그리고 주민감사 말고 여기선 국민감사, 국민감사. 국민감사는 십팔 세 이상의 국민이 감사원의 감사를 청구하는 거죠. 그래서 연서를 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연서 삼백 명이라는 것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국민감사 청구, 그 다음 내부 고발자가 있다면 그들에 대한 보호, 그죠? 부패행위에 대한 신고 의무도 명시를 하고 있고요. 신고자를 보호하기 위한 규정도 있고요. 만약에 비리를 저질러서 면직이 됐습니다. 당연 퇴직, 파면, 해임 이런 경우라고 이야기한다면 요거는 퇴직공직자의 의무와 상관없습니다. 오 년 동안 비리를 저질렀으니까 취업이 제한되어 있는 기간에 취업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오이시디가 하도 <laughs> 난리를 쳐서 공직자 행동 강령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원래 훈령 수준의 내용들을 법제화시켰던 것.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공직자 행동 강령이 제정이 되었는데 아시겠지만 명령은 그 근거가 되는 법률들이 있죠. 그 근거도 부패방지법이 근거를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패방지 권익위법에 대한 내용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뒤에 거는 청탁금지법. 얘는 법의 이름이 부정한 청탁하지 마. 그리고 금품 등의 수수는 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건데 부패 유발적인 관행을 좀 구체적으로 명시해서 어디까지가 부패할 수 있는 공직자인지 그리고 제재 대상은 어디까지인지. 그래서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 이 청탁금지법이 공직자의 대상 범위를 진짜 확장해서 봤기 때문에 사립학교 교원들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국립 아니라 사립까지, 사립학교 교원들은 사실 공무원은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들어갔었고 또 심지어 어디까지 들어간다? 제가 언론사까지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면 잘못하면 뉴스 같은 거 이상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공공기관과 공직자 정의하고요. 어떤 게 부정한 청탁인지 그 부정 청탁의 구체적인 내용도 명시했고 아무리 직무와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동일인으로부터 일 회 백만 원 또는 회계연대 삼백만 원 초과하는 금품 수수하면 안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러한 부정청탁, 금품 수수 이런 것들의 위반 행위 신고 그리고 그 신고자를 보호하는 것 그리고 허용되는 금품 범위를 인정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일부러 여기 삼만 원이라고 써놨습니다. 오만 원으로 개정이 됐죠. 음식물 금액 오만 원까지, 경조사 오만 원, 선물 오만 원까지. 그래서 이 허용되는 금품 수수 범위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서 파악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보시는 자료에는 제가 오만 원이라고 써놨는데 여기서는 일부러 삼만 원, 오만 원 수정되었다는 내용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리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에 관련된 문제 좀 보도록 합시다. 일단 일 번입니다. 이천십팔 년 국가직 칠 급에 출제가 되었던 내용을 제가 조금 수정해봤습니다. 행정윤리에 대한 설명. 공직자윤리법상 취업심사 대상자는 퇴직일로부터 삼 년 동안 취업심사 대상 기관에 취업할 수 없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오 년 동안 소속되었던 부서와 관계가 없다는 걸 입증한다면 취업이 가능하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일 번 맞고요. 이 번입니다. 각급 학교의 입학 성적 수행평가 등의 업무에 관해 여기가 포인트. 법령을 위반해서 법령을 위반해서 처리 조작하도록 했다. 그러면 이건 법령을 위반한 거니까 당연히 청탁금지법에서 설명하는 부정청탁에 해당하죠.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상의 부정청탁에 해당합니다. 삼 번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서는 내부 고발자 보호제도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사 번 공직자 행동강령, 공무원 행동강령 또는 공직자 행동강령. 공무원이 준수해야 하는 행동 기준입니다. 국가공무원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고요. 여기는 부패방지권익위법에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사 번 요거는 틀린 선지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볼까요? 자, 이천십칠 년 서울시 칠 급에서 출제가 되었던 내용이고요. 다음 중 공직윤리 확보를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시행하고 있는 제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직자 재산 등록 및 공개 제도는 공직자, 공직 후보자의 재산 정보를 등록 공개하는 제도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공직자 윤리법에 그 시행 근거를 두고 있고요. 공직자의 직무 관련 주식 보유에 따른 공사적 이해충돌 방지를 위해 네, 공직자윤리법에서는 주식에 대한 백지 신탁 제도를 도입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행 청탁금지법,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공직자는 직무 관련 여부와 관계없이 동일인으로부터 일 회 백만 원 또는 매 회계연도 삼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을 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맞습니다. 직무 관련 여부와 관계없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후원금 같은 명목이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돈을 너무 많이 받으면 안 되는 거죠. 삼 번 맞는 선지. 자, 퇴직 공직자의 취업 제한 제도는 적용 대상 공직자가 퇴직 후 삼 년 동안 취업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가 퇴직 이전 오 년 동안 소속되었던 부서, 기관과 밀접한 업무 관련성이 없다는 걸 입증하면 그때는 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취업이 불가능한 게 삼 년, 그리고 내가 일했었던 부서와는 오 년. 그래서 요 삼 년과 오 년의 내용을 제가 정확하게 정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 번, 요게 틀린 선지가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법령 내용들 다 살펴봤으니까 내일은 예산에 대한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